오늘은 성령의 능력으로 사역하라 십일 과 예언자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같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지까지 우리가 성령 세례에 대해서 쭉 보아왔고, 어, 이번에는 성령 세례를 받은 자는 어, 어떠한 어, 사역에 또 어, 사역은 어떠한 모습인가에 대해서 이제 쭉 보기를 원합니다. 어, 이 성령으로 충만하다고 해서 위험이 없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상, 상상하듯이 성령으로 충만하다고 해서 악마의 세로부터 갑자기 벗어나게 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는 악한 자들에게 전보다 더욱더 위협적인 존재가 되었기 때문에 오히려 더욱더 이럴 때일수록 성령으로 충만해질 수 있을수록 더욱더 조심해야 되고 영적인 세계에서 무엇이 참이고 거짓인지 분별할 수 있는 어, 구별할 줄 아는 분별력을 반드시 갖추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러한 분, 어, 분별력을 어떻게 갖출 수 있는가? 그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보면서 그 사역을 우리에게 대입시켜 보면서 우리가 어떠한 사역을 또 우리의 사역의 모습은 어떠해야 되는지를 보면서 어, 이렇게 분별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어, 책에서는 성령 세례의 위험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합니다. 어, 이십 세기 초반 웰시 부흥에 영향을 미친 제시 펜 루이스라는 분의 어, 글을 소개하면서 어, 제시 펜 루이스가 어, 이런 성령 세례로 인해서 발생하는 여러 가지 부작용들에 대한 어, 얘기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편협하고 어, 광신적인 그런 모습, 성경에 근거한 어떤 문자주의, 율법주의적인 모습, 어, 때로는 성령 세례를 받은 자들은, 성령이 충만한 자들은 너무 성경의 문자 그대로 율법주의적으로 행동하는 모습, 영적인 은사들이 아무래도 이렇게 성령 세례를 받게 되면은 어, 균형을 결여, 균형을 잃게 되고 특정한 은사들과 어, 특히 초자연적 은사들에 치우치게 되는 모습, 영적인 교만, 그리고 그로 인해서 생기는 그런 겸손이나 사랑의 부족, 또 미혹시키는 어, 이런 교훈이나 사이비 종교 같은 거에 쉽게 노출되고 쉽게 현혹될 수 있다라는 것. 어, 또한 성령에 관해 같은 경험을 하지 못한 다른 그리스도인들을 굉장히 정죄하게 되고 깔보게 되는 그런 교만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이런 문제들이, 부작용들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이 개신교 내에서 이 복음주의자들이 성령 세례는 위험하기 때문에 애초부터 성령 세례를 추구하지 않고 어, 성령 세례를 적대시하게 되는 경향이 있게 되는데, 이것 또한 굉장히 어, 좋은 결과가 아닙니다. 어, 이런 유혹에 항복하는 것은, 그러니까 성령 세례는 위험하기 때문에 어, 그렇기 때문에 성령 세례를 차라리 받지 않는 게 낫다라고 생각하는 것, 이러한 것은 악한 자가 만들어낸 바로 그 전략에 넘어가는 것입니다. 악한 자는 예수님께서 다시 오셔서 자신을 내쫓을 때까지 가능한 한 오랫동안 지상에서 반대 없이 어떠한 어, 이 반대 세력 없이 통치하기 위해 아무도 이 지구상에서 성령의 능력을 발견하지 못하게 만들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 세례가 위험하다고 해서 성령 세례를 오히려 추구하지 않는 건 성령 세례가 위험하다라고 혼미케 하는 악한 세력에 오히려 우리가 더 어, 그들의 전략에 그대로 넘어가는 꼴이 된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이루고자 하시는 일을 성숙하게 이해하려면 예수님께로 시선을 돌려야 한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선지자, 제사장, 왕이라는 이 삼중적인 사역을 이루셨는데 이 사역이 바로 예수님의 이 세 가지 사역이 바로 오늘날 성령님의 활동 범위를 정해준다라는 거죠. 즉 우리는 예수님을 바라봄으로 진정한 성령의 사역과 우리 자신의 본성이나 악한 자의 속임수에서 나올 일을 구별할 줄 알게 된다는 겁니다. 무엇이 성령이 하시는 일인지, 무엇이 성령이 하시지 않는 일인지 어, 구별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분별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예수님을 보면요, 예수님은 세 가지 사역을 완성하셨어요. 선지자, 제사장, 왕. 어, 선지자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일을 맡았던 구약의 어, 사람들입니다. 또 제사장은 하나님과 백성 사이의 중재자의 역할을 하여서 제사를 드림을 통하여서 하나님과 백성들 간의 화해를 가져왔던 인물입니다. 또한 왕은 하나님의 백성을 다스리며 보호할 책임을 맡았죠. 이 세 직책은 구약에서 하나님께 기름 부음을 받아 사용을 받았던 자들입니다. 대부분의 경우는 한 인물이 한 가지 아니면 매우 드물게 두 가지의 역할을 맡았지만 세 가지 역할을 모두 동시에 수행한 인물은 구약에선 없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이 모든 세 가지 일을 예수님이 완성하셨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사역은 이 세 가지 모두를 다 포괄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구약의 사역들을 자신 안에서 하나로 통하실 뿐만 아니라 이제는 그 성령의 능력을 통하여서 그 삼중의 이 세 가지의 일을 교회에게 남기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도 우리에게 자신이 하는 일뿐만 아니라 더한 일도 할 수 있다라고 하시면서 자신이 맡은 일을 우리가 이어받게 된다라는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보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가장 먼저 선지자의 사역, 선지자로서, 예언자로서 예수님께서 어떤 사역을 하는지를 보고 그 사역을 통해서 우리는 어떤 사역을 해야 되고 무엇이 성령이 통해서 이루어지는 일인지를 살펴보길 원합니다. 예수님을 보면요, 예수님의 그 행적들을 보면 예수님은 사람들의 마음속을 꿰뚫어 보실 수 있었어요. 그래서 뭐 예를 들자면 그 한 번은 바리새인 시몬의 집에 가셔서 식사를 하실 때 그때 한 창녀가 그 예수님의 발을 씻기는 장면이 나오죠. 그때 시몬이 속으로 한 생각을 예수님은 꿰뚫어 보시고 그 시몬에게 어, 그 질문을 던지십니다. 그런 것처럼 예수님은 사람의 마음속을 훤히 꿰뚫어 보십니다. 또한 어, 우물가에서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셨을 때도 사마리아 여인이 말하기도 전에 이미 사마리아 여인의 생각과 또 그 사정까지도 다 아시고 말씀하시는 모습을 봅니다. 그렇죠? 또 예수님은 사람의 마음을 꿰뚫어 보는 선지자의 그런 능력을 가지신 것뿐만 아니라 모세의 율법을 해석하시고 사람들을 순종으로 불러오셨었습니다. 그렇죠? 말씀을 통하여서 구체적으로 그 사람과 그 상황에 맞게끔 그 말씀을 적용하는 것을 알려주셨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매우 능력과 권세가 있게 선포하시고 전하셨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구약, 아, 그 복음서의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매우 그 바리새인들이나 서기관들과 다른 권세 있는 말씀이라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하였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선지자의 사역을 이제 교회들에게, 교회에게 성령을 통하여서 맡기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성령의 사역으로서 선지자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마음을 들여다볼 수 있게 해주신다는 겁니다. 선지자의 사역은요, 비전에서 나옵니다. 선지자는 순간적이는 할지 모르지만 그리스도의 마음을 받은 자입니다. 즉, 선지자는 하나님이 보시는 대로 어떤 것을 볼 수 있게 되고 또 하나님의 꿈과 비전과 하나님이 그것을 향한 어떠한 생각, 이런 것들을 마음으로 깨닫고 이해할 수 있게 되더라는 거죠. 사도 바울을 보면요, 사도 바울도 이런 식으로 자신의 사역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사, 사도 바울은 자신의 편지에서도 자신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신령한 자는 모든 것을 판단할 수 있게 된다라는 말도 어, 편지에서 합니다. 다시 말해서 선지자적 통찰, 즉 예수님처럼 선지자로서 보는 것은 사도였던 바울에게도 해당되는 일이었을 뿐만 아니라 성숙한 그리스도인이라면, 신령한 그리스도인이면 누구나 성령을 통해서 이러한 어, 통찰력을 얻을 수 있다라는 거죠. 물론 이러한 통찰력은 예수님처럼 아니면 하나님처럼 온전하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어, 이 아직 온전한 것이 임하지 않고 부분적으로만 알 수 있는 그런 거기 때문에 그 바울이 얘기한 것처럼 마치 거울로 보듯이 아직은 희미한, 아직은 모든 것이 분명하지 않은 그런, 어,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예수님의 마음을 가졌다는 것. 예수님이 우리에게 이 세상에 하나님이 어떻게 보는지에 대한 통찰력을 우리에게 주신다라는 거죠.
그게 한 가지입니다. 첫째, 우리가 성령을 통해서 받으면 예수님을 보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들여다볼 수 있는 것, 통찰력을 갖게 된다는 것. 우리도 성령의 세례를 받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 선지자로서의 어떤 통찰력을 교회에게 주신다라는 것. 그렇죠? 또 어, 선지자의 사역으로서 성령이 충만한 자는 능력으로 말씀을 전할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을 대변하는 것. 그렇죠? 음, 하나님의 그 마음을 전달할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권위 있게 선포할 수 있는 것. 때로는 이것이요, 격려로서 어떤 이에게, 또는 지적으로서, 어떤 충고로서 매우 조심스럽게 어, 인도받은 말씀의 형태를 띠게 됩니다. 어, 상대를 정죄하거나 비방하거나 이런 형태가 아니라 상대를 세워줄 수 있는, 상대가 넘어진 자를 다시 세워줄 수 있는 그러한 어, 조심스럽게 지혜 있게 행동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것이 격려이든 지적이든 충고이든 그런 방식으로 어, 그 상대방에게 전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또 어, 선지자의 사역으로서 한 가지는 어, 바로 예언적인 설교, 어, 그 권능 있는 능력 있는 설교의 말씀을 한다는 거죠. 우리도 때로는 이런 것을 경험할 수 있을 겁니다. 어떤 목사님들의 말씀을 들어보면 정말 어, 기름 부음 받은 어, 권능 있는, 정말 마음을 감동케 하고 어, 우리의 그런 심령을 울리는 그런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는 기름 부은 설교와 가르침이 있다라는 거죠. 즉 어, 기름 부음을 받은 어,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때론 이런 예언적인 설교, 능력 있는 설교, 어, 기름 부은, 기름 부음 받은 설교를 하시게 한다라는 거죠. 음, 그래서 어, 오늘은 이렇게 첫째를 봤습니다. 물론 모든 이가 이 선지자의 사역의 이 형태를 다 갖게 되는 것은 아닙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교회에게 주시기 때문에 모든 이가 예언적인 설교를 하는 것은 아니고 모든 이가 하나님의 마음을 온전히 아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교회라는 공동체의 선지자의 이 사역의 어, 이 역할을 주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봄을 통하여서, 예수님의 사역을 봄을 통해서 우리도 우리의 사역을 돌아보았을 때 과연 우리가 어, 성령의 그 인도함을 받을 때 어, 선지자적 사역을 감당하는지, 만약 우리가 이러한 이 선지자적 사역의 모습에서 벗어난다거나 또는 그거에 대립되는 어, 또는 어, 그거랑 반대되는 어, 그러한 어, 행위나 그러한 어떤 사역을 한다 그러면 어, 그것이 우리가 분별해야 된다는 거죠. 이것이 정말 성령이 인도함을 받은 사역인지 아니면 사단이 우리를 혼미케 하고 또 우리로 어, 넘어지게 하는 그러한 어, 계략은 아닌지 이렇게 분별할 수 있게 되기를 우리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제가 어, 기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같이 함께 이 말씀을 봄을 통하여서 어, 우리가 이제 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나라에 어, 영광이 되는 어, 덕을 세우는 그러한 사역들을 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주님 이러한 또 교회에게 선지자적 선지자의 사역을 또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고 또 주님 어, 능력으로서 말씀을 다른 이에게 전해줄 수 있고 또 그 말씀과 설교에 정말 권능이 있음을 통하여서 어, 죽은 영혼을 살리고 또 주님 어, 또 어, 갈 길을 알지 못하는 영혼들에게 정말 하나님의 분명한 메시지가 전달될 수 있는 아버지 그러한 권능을 저희들에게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권능에 따라 잘 분별하여 하나님이 주신 그 능력을 사용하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